안녕하십니까, 방구석 월트입니다. 어, 저번 주는 제가 개인적으로 좀 일이 바빠가지고 영상을 못 올렸어요. 네, 못 올렸고 제가 이게 또 본업이 아니기 때문에 유튜브가, 자, 이번 주부터 조금씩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시작하도록 하고, 음. 자, 댓글도 먼저 보면, 그쵸, 구독자분들께서 조금씩 어, 제 영상을 봐주시는 게 뭐 제가 백 퍼센트 다 맞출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도움이 되시니까 음, 보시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 어, 계속 꾸준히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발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파란부 오늘 전체적으로 장이 어, 저번 주에는 하락세였죠. 예, 이유는 이제 그동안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 코스피나 코스닥장이, 예, 그래서 피로도가 좀 쌓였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신풍제약이 삼상 실패로 인해서 바이오주들이 수급이 몰리다가 전체적으로 좀 하락한 모습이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코스닥에 웬만하면 거의 다 바이오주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어, 코스닥을 주도하는 그 바이오 섹터의 대표적인 종목들이 어, 안 좋은 결과가 나오면 바이오주들이 전체적으로 하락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들도 어쨌든 음, 그 하락하기 전에는 다 수익을 내고 나왔기 때문에 어, 딱 타이밍이 맞아 떨어졌던 것 같아요. 음. 자, 혜민이님께서는 댓글이 왜 사라진지 저는 뭐 손을 안 댑니다. 모르겠습니다. 예, 왜, 저는 이제 관련이 없어요. 예. 어, 나오누리님 같은 경우에는 뭐 케어랩스 같은 경우는 이제 델타 변이 때문에 다시, 어, 상승을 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자, 김동현님, 엘엑스 세미콘. 아, 제가 이게 상장되어 있는지 몰랐어요. 죄송합니다. 예, 상장이 되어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일단 케어랩스 엘엑스 세미콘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엘엑스 세미콘 상장되어 있는지 몰랐습니다. 이건 제 실수입니다. 네, 좋은 기업이 이제 많이 올랐죠. 예, 차트를 봐도, 어, 아직 그 추세가 끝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지금 되게 좋은 양호한 흐름을 보이고 있고, 자, 큰 상승 한 번과 큰 상승 한 번, 그리고 이제 이 차 상승이 나왔죠. 이 차 상승이, 자, 일 파, 이 파, 삼 파 나오고 아마 여기서 좀 쉬어가지 않을까? 어, 쉬었다가 백이십일 선 맞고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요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어. 하지만 이제 만약에 이게 떨어진다면은, 어, 매수를 해야 되는 시점이겠죠. 엘엑스세미콘 같은 경우 이제 매출이 많이 올라오고 있고, 네. 음.
그리고 이제 수급들이 어, 강하게 어, 끌어올려 주고 있기 때문에 어, 만약에 혹시나 떨어진다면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추이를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일 차 매수가는 한 십만 원에서 십일만 원 사이 매수해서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예, 혹시 떨어진다면, 어, 더 가면, 떨어진다면 더 추매를 해가지고 가져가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종목이네요. 케어랩스는 이제 뭐 왜 오르냐, 많이 떨어졌죠. 예, 수급이 어, 모이지 않고 많이 떨어졌다가 여기서 이제 일 차적으로 한번 나옵니다. 상승이. 그 다음 권리락이 한번 나왔죠. 권리락이 이제 절반 정도 나왔고, 어떤, 어떤 주체가 뭐 권리를 행사를 했나 뭐 나왔고, 수급이 다시 여기 들어와 줬죠. 음. 그러니까 제가 좀 지켜보시는 게, 어, 맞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든다 한, 했던 이유가 수급이 들어온다는 거죠. 들어올리면서 들어올리면서 수급이 들어오고 여기서 이제 매수를 했죠. 이날 매수를 하고 지금 딱 보면 절반입니다. 아, 절반. 예. 지금 하, 하락 상승 하락 상승하고 있죠. 예. 어, 제 생각에는 여기서 잠깐 좀 더 놀 것 같아요. 어, 여기서 놀다가 뭐 수급이 좀 강하게 붙어준다면 위로 돌파를 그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차트가 나올 것 같고, 음, 좀 더 지켜봐야 되는 종목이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 밑에 이제 지지선을, 어, 조금씩 올려주고 있죠. 이런 식으로. 어, 요러다가, 어, 요 이제 저항선들을 뚫어주면서 상승할 확률이 아주 높아요. 음, 그래서 케어랩스 같은 경우는 좀 더 지켜보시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엔젠바이오가 많이 상승해줬죠. 음, 드디어 이제 결과가 나왔고, 어, 제가 일 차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이라고 했습니다. 음, 이만 오천 원 돌파를 했고, 여기서 일, 이제 오늘 상황을 좀 치, 추이를 지켜본 다음에 매도를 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여기서 들어갔거든요. 여기서 이제 일 차로 들어가 가지고 여기서 이제 매도를 했고, 음, 다시 이 차 매수해 가지고, 어, 여기서 이제 오늘 매도를 하든지 뭐 추가로 더 들고 가든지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엔젠바이오도 많은 수익률을, 어, 가져다 준 것 같네요. 음, 요 정도 수익률. 거진 뭐 요 정도면은, 음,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죠. 예, 예, 축하를 드립니다. 축하드리고, 어, 일단 오늘 상황 봐가지고 뭐 매도를 하든지, 예, 하겠습니다. 음, 근데 일단은 흐름은 좋아요. 흐름 좋고, 어, 이만 오천 원에서 많이 저항을 받을 걸로 생각했는데 올라와 줬다는 거, 어, 아주 좋은 현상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신흥, 어, 신흥, 자, 신흥에스이씨 같은 경우는 보십시오. 예, 돌파를 했죠. 예, 신고가 랠리를 달리고 있습니다. 예, 신고가 랠리 달리고 있고, 어, 이날도 보시면 월요일 장도, 음, 하락을 했다가 끌어올려 주면서 끝났어요. 예, 그래가지고, 어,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어, 신흥에스이씨 같은 경우는 신고가 랠리가 계속, 어, 진행이 될 것 같다. 예. 그래서 주가 레벨업이 될 것 같고, 여기가 이제 최고가였거든요. 예. 최고가를 뚫으니까, 자, 뚫을 때의 모습을 보시면은, 어, 여기 이제 일 차 시도를 했고, 이천이십 년 팔월 달입니다. 그 다음 이제 이 차 시도를 했고, 삼 차 시도했고, 사 차 시도했고, 점점 그 돌파 시도를 하는 구간이 점점 짧아지고 있죠. 어, 힘이 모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 돌파하는 모습이 나왔고, 여기서 이제 추천을 드려가지고, 어, 강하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고점 매수를 할 때 이런 종목을 매수를 해야 돼요. 예. 자, 요렇게 고-, 급등을 해가지고 요런 데서 고점 매수하는 게 아니고요. 어, 오랜 시간을 두고 이 전 고점을 돌파해주는 모습들이 계속 이 시도를 하는 모습들이 나오고요. 어, 그리고 요 이제 그 간격이, 어, 시도를 하는 간격이 이게 점점 짧아지고 있죠. 요런 형태가 나오면 전고점 돌파하고, 어, 신고가 랠리를 할 확률이 아주 높기 때문에, 어, 추천을 드렸던 거고, 어쨌든, 어, 나쁘지 않은 수익률을 가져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카카오 게임즈를 볼게요. 카카오 게임즈는, 어, 제가 봤을 때 십만 원 돌파할 것 같네요. 일단은 매도는 했는데, 음. 자, 제가 봤을 때 이 종목을 일 차적으로 매수를 다시 한다. 어, 다시 들어갈 때는 이 가격이 올 때까지는 일단 기다려 보시라는 겁니다. 예. 요 정도에서 다시 한 번 더, 어, 기회를 노려볼 만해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많은 수익을 냈죠. 여기서 들어가 가지고, 어, 여기 완전 고점에서 매도를 했거든요. 완전 고점에서. 어, 그래서 높은 수익률을 가져갔는데, 어, 제가 지금 저번 주부터, 예, 그 올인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제가 게임을 해보니까 아주 괜찮아요. 예. 뭐 그래픽 시스템, 네, 뭐 스토리, 어, 요런 거 뭐 나무랄 게 없는 게임인 것 같고요. 어, 대중을 끌어들이기에는 참 괜찮은 종목 그 게임인 것 같고, 어, 시스템이 레벨업이 빨리 됩니다. 약간 요즘 추이가 그런 것 같아요. 이런 알피지 게임 같은 경우는 레벨업을 빨리 시킨 다음에, 어, 만렙 찍고 그때부터 시작인 게임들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요즘에는. 어, 제가 하고 있는 뭐 다른 게임 중에 또 블레이드 앤 소울이 있는데, 요 게임 같은 경우도 이제 만렙을 이백이 만렙인데, 어, 일 차 만렙을 찍고 나면 뭐 홍문이라고 해갖고 홍문 일 렙, 이 렙, 삼 렙 해가지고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하는, 어, 그런 시스템인데, 일단은 뭐 기본적으로는 좀 레벨업이 빠른 것 같아요. 예.
예, 그런 게임들이 어, 빠르게 성장시킨 다음에 어, 요거를 현질을 유도해 가지고 어, 과금을 시키면서 어, 점점 더 강해지는 게임 그 캐릭터들이 음, 그런 시스템을 구축하고 퀘스트가 꾸준히 나오는 어, 만렙을 찍어도 계속 더 성장시킬 수 있는 요런 게 유행인 것 같은데, 어, 오딘도 마찬가지고요. 오딘 같은 경우도 제가 유튜브를 좀 찾아보니까 어, 현질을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그냥 뭐 예사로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예, 현질을. 예. 백만 원, 이백만 원 요 정도도 뭐 아무것도 아니고, 음. 어, 게임을 하는 입장에서 이해가 가고, 어, 그런 부분에서 매출이 계속 나오는 거를 봤을 때, 어, 요 게임은, 음, 한동안은 꾸준히 상승세를 유지할 것 같고 십만 원을 넘고, 어, 돌파를 하러 갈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바로 가기보다는 일단은 좀 쉬어주지 않을까 요런 생각이 좀 들고요. 어, 조정을 받으면은 한 요 정도에서 일 차적으로 매수를 해가지고 또다시 존버를 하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딘이라는 게임은, 어, 게임을 하는 입장에서 합격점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어, 제가 뭐 그 실적 잘 나오는 종목들 아니면은 이제 차트 수급이 괜찮은 종목들 위주로 많이 하고 있는데, 어, 그 db하이텍 있죠. db하이텍. db하이텍이, 어, 드디어 일 차 상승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db하이텍 가지고 계신 분들도 축하드립니다. db하이텍에 뚫고 올라가려는 모습이 보이죠. 네. 자, 상승 수급이 여기 또 들어왔고요. 음, 그 다음에 이 차. 그쵸? 일 차, 이 차. 예, 그 다음 삼 차입니다. 예. 아마 오늘도 강한 모습 보여주지 않을까? 여기 이제 그 상승 파동의 시작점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어, 그래서 db하이텍도 이제 좀 날아가기 시작을 하는 것 같고, 어, 흐름이 아주 좋았다. 아주 좋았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를 이제 뚫고 가면은 어디겠습니까? 이걸 뚫고 가면은, 어, 여기죠. 여기. 예. 여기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오늘 뭐 장이 시작돼봐야 알겠죠. 예. 어, 그래서 육만 칠천 원까지는 가능할 것 같고, 일단 제가 목표가는 팔만 원 이상 잡고 있습니다. 예, db하이텍도 들고 계신 분들, 어, 축하를 드리고, 음, 제가 추, 그 매수를 했던 단가는 여기에요. 음, 여기서 올라왔다 내려오는 거 보고 여기서 이제 매수를 했거든요. 근데 여기 보면 이제 적삼병이 있죠. 적삼병과 함께 요런 게 그냥 예사로 넘길 만한 자리가 아니고, 어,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상승을 시켰죠. 예.
그러니까는 보통은 제가 계속 말씀드린데 빨간색, 파란색, 빨간색, 파란색 하면서 파동을 이어가는 게 정상이에요. 근데 여기서 어느 정도, 어, 이어가다가, 음, 뭐, 어, 상승을 할 만한 그런 포인트가 나오는 게 요런 부분들이거든요. 요렇게 이제 적삼병이 뭐 나온다든지, 어, 수급이 몰리고, 어, 매매, 매수 세력이 수급이, 어, 들어온다는 거, 어, 그런 부분들을 보고 요, 요런 종목들을 이제 투자를 하면은, 어, 고점이라고 해도 별로 리스크가 없다는 거죠. 자, 이제 매매 동향을 좀 보시면은, 음, 계속 요렇게 이제 수급이 계속 들어와 준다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이 주식이란 것도 물론 감으로 하는 게 맞지만 그 감을 최대한 이성적으로, 어, 생각을 해가지고, 어, 요런 식으로, 어, 매출이 잘 나오고, 어, 비메모리 반도체 쪽, 예, 앞으로 더 성장할 수밖에 없고, 어, 요렇게 이제 웨이퍼 공정 같은 경우는 이제 db하이텍이 거의 뭐 다 잡고 있고, 어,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도 그 성장 가능성, 어, 시-, 글로벌 시장에 진출할 수 있는, 어, 그런 문이 많이 열려 있다는 거. 예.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이제 수급이 몰리고, 어, 대중들한테 이런 관심을 받기 때문에 주가가, 어, 상승할 수밖에 없다. 보십시오. 투신 들어오고 뭐 보험도 들어왔고 기관, 뭐 연기금 다 지금 수급이 좋잖아요. 그러니까는 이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매출이 일단 잘 나오고 있으니까. 예. 그래서 이제 차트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어, 조정을 받고, 어, 조정을 받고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예. 그러니까 사실 여기까지를 기다려 보려고 했는데, 음, 요거, 요 부분이 포인트거든요. 요게 나왔기 때문에, 어, 더 흘러내리진 않겠구나. 어, 흘러내려도 뭐 추가 매수를 하면 될 것 같고, 일단은 뭐 여기 하락보다는 상승에 대한 그 가능성이 더 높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여기서 또 하락을 줬다가 반등을 할 때 이때 이제 매수를 한 부분이고 올라갔습니다. 예, 축하드리고 어저께도 이제 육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고, 어, 더 상승을 해줄 걸로 예상을 합니다. 음, 좋은 종목입니다. 아, 그 다음에 이제 수급이 좀 괜찮은 거, 어, 젬백스링크. 어, 젬백스링크. 어, 요거는 이제 차트만 보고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어떤 이슈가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음, 하지만 이제 매수를 좀 했고, 여기 이제 육십일선 터치할 때 있죠. 여기, 어, 여기서 이제 매수를 했습니다. 어, 그래서 단가는 이제 천팔백 원이 되겠네요. 매수 단가는 천팔백 원이고, 어, 이 종목 같은 경우도 꾸준히 하락을 했거든요. 꾸준히. 꾸준히. 자, 보시면은, 어, 칠천이백 원에서부터 꾸준히 하락을 했어요. 꾸준히 하락했고, 아마 조정을 받더라도 좀 더 받을 걸로 저는 일단 생각이 들지만, 어, 차트가, 어, 나쁘지 않았다는 거죠. 들어가기에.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제가 하락하고 바닥에서 이제 수급이 몰리는 종목들 되게 좋아하는데, 자, 꾸준히 하락한 다음에 꾸준히 하락했죠. 여기까지. 이 브레이크를 걸어주죠. 여기서. 어, 이천이십 년 유월입니다. 유월 달부터 브레이크를 걸어주고, 여기서 이제 좀 확대를 하자면 횡보하는 구간이 좀 있었죠. 횡보하는 구간. 어, 그리고 나서 이날 자, 삼천억 정도 수급이, 어, 거래대금이 삼천이백이십억이에요. 예, 뭔가 있다는 거죠. 요, 요 정도 거래량이면, 어. 그냥 이게 뭐 이유 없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요런 거래량이 나온다는 거. 어. 그리고 이제 상승을 한 다음에 또 털어냅니다. 이렇게 털어내죠. 음, 그리고 나서 자, 여기 바닥, 어, 바닥을 뚫고 내려갔다가 다시 끌어올리는 거 보고 여기서 이제 매수가 들어간 부분이거든요. 어, 들어가 가지고 약간 수익이 났는데 요거 먹으려고 들어간 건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젬백스링크도 이제 차트를 보고 들어간 거기 때문에, 어, 여기가 이제 일 차 매수 떨어지면 이 차 매수 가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일 차 매수, 이 차 매수 해가지고, 어, 비중을 일 차에서 예를 들어서 백만 원 한다면 이 차에서 이백만 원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평단가를 낮추는 거죠. 낮춰가지고, 어, 상승을 하면은 매도를 하고 나오면 되는 종목이다. 자, 보시면은, 음, 하락세를 멈춰주고 거래량이 많잖아요. 그쵸? 횡보를 합니다. 오랫동안 일 년 정도 횡보를 시킨 다음에, 어, 뭔가 수급이 들어오면서 상승을 시키려고 하는 모습들이 보이죠. 음. 그래서 외국인과, 어, 기관의, 아, 외국인 또 이제 그 보유 비중도 좀 늘었던 것 같고요. 음, 최근 들어가지고. 자, 외국인들이 칠월 육일 날부터 연속 이제 오 거래일 동안 매수를 하기 시작했죠. 예. 그러니까 뭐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냄새를 맡았다는 겁니다. 예. 그 오 거래 연속해서 매수를 하기 시작했고, 어, 외국인 보유 비중이 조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예. 어, 오 거래일이면 이날부터죠. 음, 일, 이, 삼, 사, 오, 아, 이때부터, 이때부터 이제 매수를 하기 시작했다는 거죠. 예. 떨어지는데 매수를 더 하고 있다는 거죠. 예. 뭔가 있다는 거죠. 음, 그래서 요거는 이제 차트를 보고 들어간 거라서 오르기 전까지 안 팔면 무조건 이기는 게임이 되겠죠. 아, 여기서 여기까지는 다 뭐 하락도 생각을 하고 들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여기서 바로 올라갈 수도 있고, 어, 조정을 받을 수도 있는데 뭐 요런 식으로 되겠죠. 조정을 받는다면 떨어졌다가 요런 식으로 가든지, 아니면은, 어, 또 다른 방법은 뭐 상승하고 하락 이 파, 삼 파 뭐 두 가지입니다. 예. 자, 상, 상승 하락 여기서 이제 매수를 했는데 하락했다가 조정받고 요런 식으로 가든지, 예, 아니면은 뭐 여기서 바로 요런 식으로 갈 수가 있어요. 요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뭐가 있는지 몰라요. 뭐, 어, 얘가 어쨌든 뭐 젬백스, 젬백스링크, 그리고 뭐 또 뭐 있죠? 삼성제약. 예, 이건 또 관련이 있죠. 삼성제약이랑도 뭐 그거 관련해 가지고 올라갈 수도 있고. 예. 어쨌든 뭐 본업은 그게 아닌데 일단 얘는 좀 특이한 게 보자면은 그 명품, 아, 잡화 이런 거를 이제 또 유통하는, 어, 그런, 어, 사업을 우리나라 상장사 중에서는 또 유일하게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러니까 뭐 언택트가 점점 심해지니까 이제 델타 변이가 생기면서, 아, 어, 명품에 대한 그 지금 수요도, 어, 니즈가 아주 강합니다. 예, 그래서, 어, 더 판매량이 늘어나고 시장이, 시장 규모가 점점 더 커지고 있기 때문에 뭐 그거 부각받아서 올라갈 수도 있고, 어, 어떤 이슈가 나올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어, 일단은 메이저 수급은 들어와 있다는 거. 그래서 여기서 뭐 작업 기간을 뭐 짧게 한 달, 길게 뭐, 뭐 반년, 일 년 뭐 이렇게 걸릴 수도 있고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사이에 한번 기회가 온다는 거죠. 그때 털고 나가면 됩니다. 예. 그래서 뭐 제가 뭐 길게는 못 보니까, 예. 그냥 일 차 파동, 한 번에 파동이 나올 때 요런 데 이제 들어가 가지고, 어, 팔고 들어가서 팔고 요런 식으로 나오면 되거든요. 예. 충분히 대응이 가능한 종목이니까 그냥 사가지고 들고 가다가 상승해주면은 팔고 나오면 되겠죠. 예. 그 결과가 최근에 나왔던 게 인바이오젠, 인바이오젠. 예. 자, 이 종목도 마찬가지죠. 자, 칠천팔백 원까지 올라갔다가